안녕하세요. 줌인부동산티비 박은아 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령군 쌍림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지 또는 주말농장하기 좋은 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 면적 오백팔십오 평 중 대지 백칠십구 평, 전이 사백육 평입니다. 지목은 대와 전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본 매물의 특징으로는 고령 아이씨에서 오 분, 고령군청에서 칠 분 거리에 위치하여 우수한 생활권과 접근성이 좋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토지로 차후 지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마을 뒤편에 위치해 조망권도 좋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삼십오만 원입니다. 줌인부동산티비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백칠십구 평, 전이 사백육 평입니다. 드론 영상 보겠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고령 아이씨에서 오 분, 고령군청에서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권과 접근성이 좋습니다. 진입도로 현황도 양호합니다. 총 오백팔십오 평 중 대지가 백칠십구 평, 전이 사백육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의 전원주택 건축이 바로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토지로 차후 지가 상승도 예상됩니다. 마을 뒤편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여 조망권이 좋으며 뒷부분으로는 주인분이 허실 없을 정도까지 토목 작업도 해놓았습니다. 현재 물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가까운 위치에 넓은 토지에 예쁜 전원주택지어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이나 대구 근교 주말농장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령군 쌍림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지 또는 주말농장 하기 좋은 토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접수 및 중개문의 환영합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줌인부동산티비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